안녕하세요. 멋진 집, 예쁜 집을 찾아 보여드리는 명하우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경기 양주 신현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 주차장은 세대별로 필로티 주차장으로 안쪽으로는 4대까지 들어가고 바로 앞 전용도로에 주차하면 세대당 최소한 8대까지도 주차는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곧 있으면 다가올 대목, 설날이나 추석처럼 가족들이 모여도 주차장은 크게 부족하지 않을 겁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사진에는 주차장에 수도와 전기가 설치돼서 주차장에서 직접 손세차도 할 수 있어요. 현관에서는 3개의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발이 많은 집이어도 보관하기에 아마 부족하지는 않을 거고요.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이 설치되어서 출입, 외출 시에 전원을 끄고 켜는데 편리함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본으로 주방에는 LG 디오스 광파 오븐 레인지가 설치되어서 전기레인지, 오븐을 따로 공간을 차지할 필요 없이 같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옆에는 전기밥솥을 넣을 공간에 프린터가 들어간 모습이네요. 네, 식탁 위에는 멋진 조명에 식탁 전등이 설치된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는 타운하우스의 모든 방에 빠짐없이 LG 휘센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모습입니다. 주방의 가구는 전부 한샘 브랜드 가구를 사용하고 있고요. 주방 선반을 보면 시트지로 붙인 게 아니라 도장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오랜 시간 사용해도 들뜨거나 쉽게 고장나지 않습니다. 다용도실은 슬라이드 문을 통해 들어오고요. 지금 보시는 자리에 세탁기를 놓으면 좋을 것 같고, 반대편에 김치냉장고까지 총 2개 정도 대형 가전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나오죠.
1층 욕실은 계단 아래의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만든 공간이고요. 방마다 거의 욕실이 설치되어 있어서 지금 보시는 욕실은 손님이나 1층 거실, 주방에서 이용하기가 좋습니다. 좌측에는 중정이 위치해 있는데요. 거실을 보고 난 다음 중정을 보기로 하고 거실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남향의 집으로 해가 오르도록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거실에서의 막힘없는 전망으로 신현리의 숲세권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산에는 2020년 3월에서 5월 사이에 체육공원 시설이 착공 예정입니다. 공사가 끝나면 집 앞 체육공원을 가까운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고 주변 도로가 개선되어 더욱 좋은 모습을 보여주겠죠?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어주는 중정의 모습입니다. 꼬마 전구를 자갈 위에 깔아두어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중정의 천장은 유리로 되어 집안에서도 멋진 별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첫 번째 작은 방과 안방, 큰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에서는 시스템 에어컨은 물론이고 붙박이장과 드레스룸이 설치되어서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층과 3층 모두 개별 난방 시스템이 적용되기 때문에 난방비를 절약하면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점이 있고, 방 안에 욕실이 준비되어 있어서 1층까지 내려가지 않아도 되는 게 큰 장점이 됩니다. 시스템장이 들어와 있는 드레스룸의 모습과 가장 호불호가 적은 블랙, 화이트 조합으로 인테리어된 욕실입니다. 안방은 거실과 마찬가지로 정남향 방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햇볕이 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욕실뿐만 아니라 화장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욕실은 화이트 베이스에 골드 포인트를 주어서 고급지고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욕조가 설치되어 반신욕을 즐기기에도 좋으며 기본으로 비데가 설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3층으로 가게 되면 두 번째 작은 방과 옥상 테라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 난방은 물론이고 제가 아까 깜빡하고 말씀은 못 드렸지만 2층과 3층 모두 인터폰이 설치되어 있어서 손님이나 택배가 왔을 때 1층까지 내려가지 않아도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수납 공간을 가진 붙박이장과 인테리어 전등이 있고 지금 모델 가구로 작업실처럼 꾸며도 좋지만 방 안에 욕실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침실로 사용해도 좋을 공간입니다. 다용도실은 복층의 난방구조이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 1등급 보일러가 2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외 테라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과 파라솔을 놓아 카페처럼 꾸며놓고 전망 좋은 모습을 감상하기 좋습니다. 해가 쨍쨍한 날은 빨래를 널어놓기도 좋고 여러 활용을 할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바로 앞 밭에는 앞서 설명드린 체육공원이 들어서게 되고 멀리까지 나가서 운동할 필요 없이 어린 자녀가 있는 집은 체육공원에서 뛰어놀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명하우징 유튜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인사드리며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문의 연락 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 발빠르게 노력하는 명하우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